이 자리에 섰습니다 네팔! 네팔이요! 우리영 어머니요! 이 나라는 우리를 낳았으며 빌려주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했습니까? 단지 우리의 정직한근면함이었으며 우리들의 기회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무엇을 하고 있나요? 우리는 시업이라는 굴레에 묶인 채로 주의들의 모욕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기적인 정당들의 게임 속에 갇혀 <laughs> 있습니다. 부패는 우리의 비례에 부채 꺼버리는 거미줄을 짜 놓았습니다. 청년들이여 일어나십시오. 획불을 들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목소리를 내지 않는다면 누가 하겠습니까? 소리를 내지 한다면 누가 되겠습니까? 이 국가를 세우지 않는다면 누가 세우겠습니까? 우리는 어둠을 태어버릴 불입니다. 우리는 불의를 쓸어버릴 폭풍입니다. 그리고 변형을 가져올 폭풍입니다. 네, 신주요 신발이 우리 조상들은 우리에게 이 나라를 죽이기 위해 빌어냈습니다 할 수도 없으며 잃을 수도 없습니다 우리는 불꽃입니다 우리는 모든 절망들을 바로 부엌을 부쉽니다 우리는 지금 당장 선택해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 당장 선택해야 합니다 불태울 것인지, 가라앉을 것인지, 아니면 희망이라는 태양으로 떠오를 것인지. 우리, 우리, 이 나라의 운명을 바꿔보겠습니까? 아니면 그대로 족쇄로 묶이겠습니까? 비랜드라 앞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만약 대학 더라도 나의 나라는 살 것이다. 화이팅! 모든 젊은들이여이 발을 일 심장에 새겨라 그리고 역사의 흐름 속에 있는 기념비를 가슴에 새겨라 네팔은 우리의 것이며 그리고 나라의 비례는 우리의 손에 달려있다 청년들에게 영광을 네팔에게 영광을 이렇게 스파이팅